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좀 일부가 좀 길어서 좀 지루한 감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1부에 또 다 못하시면 어차피 2부에 또 시간이 또 길어지니까 여러분 마찬가지로 조금 인내하시고 참아주시고 여러분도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같이 이렇게 선교 사역에 협력을 해주셔서 참으로 고맙습니다. 점심은 다 드셨습니까?
네.
다 드셨나요? 예. 오늘 참 이렇게 목사님, 피터강 목사님 말씀 참 은혜스럽죠? 예, 선교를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뭐 어떤 때는 막 저 아프리카에 가 계시고, 어떤 때는 또 중국에 계시고, <laughs> 정말 세계로 이렇게 선교를 다니시는 귀하신 목사님이세요. 예, 저도 이제 세계로 이제 선교를 꿈을 꾸고 있는데, <laughs> 저도 그런 날이 올 줄 믿습니다. 아멘. <laughs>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 열방으로 나아가셔서 이제 선교도 하시고, 예, 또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곳에 가셔서 복음도 전하시고 이렇게 힘있게 사역을 이렇게 펼쳐나가시면 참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제 얘기 좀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우리 이쁜 유수연 선교사님 오늘 참 이쁘게 하셨어요? 그죠? 아, 너무 이쁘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방송에 오기 위해서 오시기 위해서 이렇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준비하시고 오신 분들 이렇게 참 감사한데요. 기왕이면 정말 내 퀄리티를 좀 높이기 위해서 여러분의 내 퀄리티도 높아지겠죠. 찬양 선교방송도 여러분이 준비하는 만큼 찬양이나 모든 옷매무새 모든 것들을 준비하는 만큼 자신의 퀄리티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게 찬양하면 무조건 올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근데 여기 이채영 권사님 어디 가셨나요? 이채영 권사님 얼른 나와보십시오. 아까부터 자리에 안 보이십니다. 굉장히 귀하신 분이세요. 청화를 하시는 분인데 지금 오전 1부 순서에 안 들어가신 분들 2부에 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면 2부 순서를 제가 오늘은 이렇게 따로 개인적으로 이렇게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1부에 못하신 분들은 2부에 다 하실 거니까 여러분 예배 자리에 오셨으면 예배 자리를 지키셔야 됩니다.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딴 데가 있고 나 찬양 안 들어갔어. 에이 그러고서 그냥 어디 딴 데가 앉아 계시면 여러분 순서 없어도 오시면 순서 다 넣어드려요. 불평불만 하나도 할 거 없습니다. 불평불만 하지 마세요. 예배 시간에 내 순서 없어 그러고 막 불평불만 하고 다니시는 분도 계신데 하나님 기뻐 안 하세요. 예배 자리에 오셨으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잠잠하게 기다리십시오. 예, 그러면 다 때가 다 세웁니다. 여러분 그냥 돌려보내지 않아요. 제가 그냥 가시면 마음이 섭섭해가지고 근데 그냥 가신 분이 계시네요. 예, 성 목사님 가셨나요? 예, 연세 많이 드셔서 참 목소리가 굉장히 초롱초롱하게 좋으십니다. 지금도 그죠? 우리 목소리는 하나님 주신 목소리는 정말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2부 순서가 계속 이제 진행이 될 건데 여러분 김밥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맛있게 안 드셨나 봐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laughs> 손수 이렇게 성도님들과 목사님들이 또 솜씨를 발휘해서 이렇게 예, 점심을 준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맛있게 드시고 예, 또 은혜도 많이 받으시고 그러고 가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조금 쓴소리를 좀 할까 합니다. 지난주에 오셨던 분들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방송에 좀 와주세요, 와주세요, 와주세요 해도 안 오시는지 못 오시더라고요. 그랬는데 늦게 그러면 제가 가겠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두 분을 더 모시고 갈게요 그러더라고요. 그러세요. 그래서 이제 늦게 오셨어요. <laughs> 늦게 오셨는데 그분 우리 방송에 처음 오시는 분입니다. 저하고도 모르는 분도 아니에요. 잘 아시는 분입니다. 근데 세 분이 찬양하고 또 세 분이 또 합창까지 시켰잖아요. 오신 기념으로 합창도 하시라고 신앙송도 하시고 몇 곡을 하고 가셨어요. 그냥 가셨어요. 인사도 없이. 여러분 저는 사역 다니면서 후원 안 하고 찬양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후원 안 하고 찬양한 적 한 번 있는 것 같아요. 한 번. 한 번 제가 이렇게 후원을 준비를 못해서 제가 후원을 안 한 적이 한 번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제가 적지만 꼭 후원을 하고 찬양을 해요. 근데 그렇게 세 분이라 그냥 단체로 오셔가지고 그냥 하시고 그냥 가시면 이 방송 무너지는 거 금방입니다, 여러분. 저는 제가 바쁘기도 하고 아직 촬영 편집이 좀 서투르기 때문에 이렇게 선교비를 드리면서 촬영 편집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 돈을 다 주면서 하고 있는데 여러분 촬영을 출연하시는 분들 후원 안 하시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 남편이 벌어오는 돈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후원을 해주셔야 되고요. 찬양과 칼럼 하시는 분들은 10,000원 이상 후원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10분 메시지 하시는 분들은 2만 원 이상 후원을 하셔야 되고, 또 설교하시는 분들은 또 더 크게 후원을 하시면 감사하겠죠. 예, 여러분들이 하셔서 예, 물질은 예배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어디 가서 이렇게 후원을 안 하고 찬양을 한번 해보니까요, 내 자신도 못 믿겠어. 찬양을 하나님 받으신 건지 내가 제대로 드린 건지. 근데 하나님 앞에 예배는 항상 물질과 함께 간다는 거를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방송에 이렇게 커가고 활성화되고 축복받음에 따라서 여러분들 후원하시는 여러분들도 절대 하나님이 그냥 보시고 계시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멘.
분명히 여러분들도 축복을 받으실 거예요. 우리 방송에 커갈수록. 아멘. 예, 그렇게 여러분 섭섭한 한번 물질 얘기야 또 그러지 마시고 <laughs> 은혜로 여러분 은혜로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하시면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저도 방송하는데 여러분 많이 힘이 되고요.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한번 어떤 목사님, 방송하시는 목사님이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뭐라고 하시냐면 어떤 분이 방송에 오셨는데, 아니 어떤 방송 가니까 후원 안 받던데 여기는 왜 후원을 받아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거기는 거기고 우리는 우리죠. 그러시다 말씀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공짜 좋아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거저 주셨으니까 거저 해야지, 거저하고 다녀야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 주신 은혜 정말 값지게 여러분 값지게 하나님 앞에 드리셔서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런 예배자 사역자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에 2부에도 예, 또 순서가 이렇게 은혜로운 순서들이 쭉 있습니다. 길지 않을 테니까요. 여러분 자리 멈추지 마시고 떠나지 마시고 여기 또 추천 번호 여러분 다 있으시죠? 주부에 1번 손 들어보세요. 1번. 1번! <laughs>
난 안 받았는데.
아, 그럼 누구 좀 주고 가시지. 그러니까 미리미리 그런 걸 챙기셔야죠. 제가 다 번호 써드렸는데 근데 오늘 저기 순서지가 조금 부족했네요. 아이고, 한 30장 뽑았으면 좋았을 거예요. 한 25장만 제가 <laughs> 부탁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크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좀 사기를 돋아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제가 선물을 한 5분 추천해서 드릴 겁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하시고요. 예, 우리 그렇습니다. 광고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길었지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